네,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와이와이의 첫 번째 인터뷰 주인공 이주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그때 당시에 별명이 공주였어요. 공포의 주둥이. <laughs> 진로 고민을 하면서 막 서치를 해봤는데 나왔던 직업이 바로 쇼호스트였어요. 알면 알수록 너무 매력있고 아, 진짜 꼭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보이지 않은 막연함, 답답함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공부를 꽤나 잘했었거든요. 매 학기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를 다녔었는데, 아, 물론 이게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? 나 이 정도 성과도 내는 아이네? 하면서 자신감으로 지냈었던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쇼호스트라는 직업을 준비하면서는 아, 내가 어느 정도 온 거지? 잘하고 있는 건가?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그런 막연함 때문에 불안감이 쌓이고 그걸 해소하지 못해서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홍쌤을 접한 거는 인스타그램 통해서 일 년 반 전에 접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봤었던 게시물이 진짜 인상 깊었어요. 여기 오면은 잘 될 거야. 누구든 여기 오면 성공할 수 있어. 그런 홍보성 글이 아니라 열정 있는 사람, 정말 잘 되고 싶은 절실한 사람만 찾아오세요 라는 그런 게시물을 봤었어요. 여긴 뭐지? <laughs> 만나 뵙고 나니까 확신이 들더라고요. 여기는 학원이 아니라 절실함이 묻어있는 열정의 공간이구나. 아, 이런 곳에 있으면 나도 잘할 수 있지 않을까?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? 홍쌤 믿고 등록하게 됐어요. 이건 진짜 딱 말씀드릴 수 있는데 스튜디오 와이와이는 질투랑 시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누가 먼저 잘 됐다고 해서 어, 쟤가 나보다 잘 나가네? 이게 아니라 와, 너 잘 될 줄 알았어. 진짜 축하해 하면서 진심 어린 마음들이 가득한 곳이더라고요. 질투할 법도 하고 시기할 법도 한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서 너무나도 따뜻한 공간이구나. 음, 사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매출을 일억 사천만 원 찍었었던 패션 라이브 방송이 있었어요. 제품도 좋았지, <laughs> 가격 조건도 좋았지, 그냥 저는 숟가락 얹으러 간 거였거든요. 근데 방송 다 끝나고 나서 담당자님들께서 역시 이주하, 주하님 덕분에 잘 됐어요 라는 말씀을 해주시는데 부끄러우면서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믿고 불러주신 만큼 더 열심히 안주하지 않는 쇼호스트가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날이었습니다.
지치지 않고 지금까지 달려온 거에 대해서 너무 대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수고했어. <laughs> 잘했어 하면서 토닥토닥 한 번씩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뒤돌아보지 말고 음, 열심히 뛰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할 수 있다! <laughs> 항상 딸이 서른 명이라고 하는 우리 예나쌤. 그리고 그러나 <laughs> 부터가 가장 핵심 포인트인 우리 탑쇼 심쌤, 저 주하입니다. 사랑과 책임감으로 그리고 진심 가득한 마음으로 이끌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에겐 이번 연도 일월, 그러니까 혼자 땅굴을 열심히 파고 있었던 그 시기에 예나쌤의 따뜻한 손길로 심쇼 특강에 발들였던 것, 그리고 다시 예나쌤을 마주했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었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주하야, 너는 할 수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 될 거야. 합격할 거야. 라고 해주시는 모든 말씀이 어느 누구나 그냥 쉽게 하는 말이 아니라 넌 정말 될 아이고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 라는 진심 어린 말인 걸 알아서 더 따뜻했고 마음속 깊숙이 와닿았어요. 쌤과 함께하다 보니 걸어가는 방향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바른 방송인의 길로 이제는 안 걷고 <laughs> 빠르게 뛰어갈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스튜디오 와이와이의 자랑스러운 일원 쇼호스트가 되겠습니다. 존경하고 정말 많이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 지치지 않고 끝까지 달려온 주하야, 너무 대견하다라는 말 해주고 싶어. 널 믿고 그렇게 달렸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왔다라고 생각이 들어. 너가 잘 된 건 주변 사람들이 좋았기 때문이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, 방향성 중요한 거 알지? 참된 방송인으로 뚜벅뚜벅 열심히 걸어가자. 세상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. 주하야 사랑해.